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싸! 야, 그게 뭐냐? 왜 이렇게 못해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하나면 바로 끝나지. First kill! Double kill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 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Double kill!
미션 성공.
Oh yeah!
레드팀 승리.
아싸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Oh yeah! 하하! 오케이! 좋았어! 유! 아이고, 화났죠요? 하하하! 넌 나한테 안 되지. 얘들아, 잘 봐. 형이 지금 수류탄 던진다. Double kill! Multi-kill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성공.
아싸!
레드팀 승리.
유! 아이고, 화났죠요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전이탄 가라!
김원은 투척! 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Double kill! Multi-kill! 아싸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싸! Oh yeah! 하! 하! 헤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Oh yeah!
전이탄 갑니다! Oh yeah!
하하! 오케이! 좋았어!
와, 너무 좋았어요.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수류탄 하나면 바로 끝나지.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실패.
내가 여기서 이렇게?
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원탄 투척! 고민 따위 no more. 지금 나를 봐봐요.
김원훈 투척! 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Oh yeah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전이탄 갑니다. Oh yeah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Oh yeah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엔믹스 투척! 위로 위로 더.
형이 지금 수류탄 던진다.
전이탄 갑니다. Oh yeah!
Double kill! Multi-kill!
아, 뭐야? 여기 저거 왜 이렇게 많어? 야, 다 같이 멋있게 A로 가는 거야.
미션 성공.
아싸!
레드팀 승리.